자, 가봅시다. 오른쪽 왼쪽 키가 바뀌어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표사장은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어려움을 극복하고 치킨을 먹을 수 있을 것인지. 아, 지금 이게 오른쪽 왼쪽이 다 왜 잘 돌아가지 생각인데 이건 마우스군요. <laughs> 예예. 아, 순간에요. 멍 때렸네. 왜 오른쪽 왼쪽이 안 바뀌었지 생각했는데 이건 마우스입니다. 예. 요건 마우스요. 요건 좌우요. 에이디를 바, 바꿨어. 오른쪽 왼쪽이 바뀌었어. 그럼 나는 오른쪽으로 가고 싶을 때 어, 왼쪽으로 가야 돼. 자, 아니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 잠깐만, 이거 되는 거 아니 잠깐만, 이거 되는 거 맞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돼. 어? 오, 단순하게 생각해. 잠깐만, 자동차는 왼쪽 오른쪽 안 바뀌는데? 왜 이래요? 자동차 가는 것도 설정을 따로 해야 되나? 음... <laughs> 아, 자동차도 따로 해야 되네. 아니야 아니야, 오히려 어, 오히려 괜찮다. 됐어 됐어. 아니 <laughs> 여기로 갔는데 왜 절로 가? <laughs> 오케이. 아니야, 굳이 이렇게 갈 필요 없잖아. 직진으로 가 임마. 아니 저기로 가. 그래, 오케이. 벡터 나왔습니다. 어, 다 끝났어. 왜 이런 건지 모르겠지만 좌우를 바꾸니 전진을 <laughs> 못하겠어. <laughs> 전진을 못하겠네. 이거 이거 갈 수 있는 거 맞아 이거? 아니 나 일로 가고 싶다고. 근데 왜 이렇게 파밍도 어눌해졌지? 음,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나? 멀리서 보면 보신 줄 알 듯? 그럼 이걸 역, 역으로 이용을 해야 되나? 아니 근데 누가 보시 이렇게 입고 다녀? 요런 건 잘하지. 발소리! 발소리 나는데? 뭐야 얘? 보시라고? 보시 갑자기 등장한다고요? 일단 파밍. 아니 좀 나가봐. <laughs> 아, 절대 술이 취한 게 아니라는 점? 여기 다 왜 또 들어왔어? 아니 자꾸 벽에 부딪혀. 저는 지금 혼돈의 연속. 잠깐만, 어쩌면 <laughs> 이 미션을 헤쳐나갈 수 있는 유일한 아이템이 아닐까. 비상호출이 나왔다는 뜻은 어쩌면 이 미션을 해결해낼 수 <laughs> 해결해낼 수 있는 유일한. 아니 왜 들어가질 못하니? 조금만 더 파밍하겠습니다. 그럼 가다가 적을 만나면 어떤 상황인지 시뮬레이션 연습을 합시다. 저기 저기 있어요. 내가 여기서 가다가 적을 만났어. 그러면 보통 어떻게 하느냐? 여기로 가다가 여기 엄폐를 세우는데 이렇게 나가진다고. 지금 나는 <laughs> 왼쪽으로 숨으려고 하면 이리로 나간다고. 이게 지금 제일 문제거든요, 제가 봤을 때. 일단, 일단은 했어. 일단은 시뮬레이션 해놨어요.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나중에 극명한 어, 변화를 이끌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혹시 모르니까요. 어, 챙겨, 챙겨놨습니다. 근데 여기서 온다고 해도 딱히 뭐 어떻게 잡을 수 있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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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절에 절 두 번에 그로자. 잠깐만, 그로자라고? 어? 요건 어떻게 풀어나가야 하나? 제가 봤을 땐 그냥 변칙적으로 부트캠프 요 라인 요 라인 가가지고 여기 엎드리는 게 최고일 것 같긴 하거든요. 가겠습니다. 발, 발소리 저기서 보이는 거 아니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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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만 하면 돼! 펴펴펴펴펴 펴펴펴펴펴 직진만 하면 돼. 아, 저기 사람. 어, 이거 발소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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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야? 너도 약간 움직임이 나랑 비슷한 것 같다. 아, 뒤통수가 너무 싸늘하다 근데. 예, 삼 코인 주셨는데 말이죠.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예 <laughs> 제가 하다가 수명이 단축될 것 같아요. 도르마무 사녹에서 유아이 끄고 플레이를 해보아라 미션 해보겠습니다. 요것도 처음 해보는 게 아니죠. 해봤어. 심지어 모드도 나왔었어. 유아이 없는 모드. 근데 문제는 이제 다들 유아이를 보고 하는데 나만 안 보고 한다. 근데 일단 유아이가 껐어요. 근데 M 누르면 맵은 보여. 이렇게는 해도 되는 거죠. 유아이 끈 상태거든요. 근데 그거 보면 자기장 오는 게 보이니까 안 보지 않았나요? 보통은 맵을 보지 마라. 탭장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데킹 나왔고, 이제 문제는 자기장. 벌써 왔다고? 잠깐만, 그럼 내가 언제 죽는지 모르는 거잖아. 이거 자기장 보고 가야 되네? 아, 이거 내가 언제 죽는지 모르는 거구나. 아, 이럴 때는 그냥 자동 달리기 시전. 내 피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지만 붕대를 먹어보면 되는 것 아닌가. 뭐야? 아니, 붕대가 먹어지지 않을 정도로 피가 아직 그렇게 많이는 안 깎였다는 건가? 근데 이거 다음 자기장이 어디로 잡힐지 모르잖아. 일단 잠깐만, 요런 걸로 유추를 할 수 있잖아. 저기서 불렀다는 뜻은 저기가 in circle이라는 거 아니야. <laughs> 바로 이럴 때 뇌지컬 바로 on! 뇌지컬 on! 센스 좋으신데, 아, 접니다. 저 외모, 목소리, 센스로 살아온 접니다. 그냥 자기장 오는 거 실금실금 눈치 보다가 자기장 오면 자기장 타고 같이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닌가? 뭐 어려울 게 없네요. 어, 없어 없어. 쭉쭉 가. 자기장 보면서 들어가면 되는 것 아닙니까? 자기장 왜 이렇게 늦게 와? 자, 여기에서 우리는 또 판단을 내릴 수가 있죠. 자기장이 천천히 온다는 뜻은 나는 자기장과 가깝다, 이렇게 판단을 내릴 수가 있겠죠. <laughs> 몇 명 남았을까? 현재 남은 인원은 이십팔 명.
없는데요? 안 보여.
정도 예측합니다. 딱 지금 느낌이 딱 그런 느낌이에요. 아니면 삼십팔 명? 자기장 타고 계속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뭐 이렇게 어중간하게 걸쳐? 아, 여기 너무 무서운데? <laughs> 일단은 피가 안 보이기 때문에 자기장이 얼마나 아픈지 모르겠어요. 겁이 없어지네. <laughs> 여기 숨어서 어, 또 자기장 출발하는 거 보고 붕대 먹어. 붕대 안 먹히잖아. 그럼 피 얼마 안 깎였어. 뭐야 이거 자기장 출발했네? 근데 보십시오 여러분, 요렇게 천천히 온다는 뜻은 제 등딱지 근처가 자기장 근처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laughs> 델롬델이네. 나 오늘 나가서 확인해보자. 근데 진짜 가까운가 본데? 자기장이 이렇게 천천히 움직인다고? 그럼 바로 여긴 것 같은데? 자기장 거의 in circle이? 여기네. 여기네. 근데 여기는 좀 자리가 애매하죠? 이? 벌써 출발해? 아이고, 아이고 왜 이렇게 빨리 출발해? 뭔데? 예, 이, 이, 좀 가야 되는 것 같죠? 예, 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저기도 다치고 여기도 다치면 여기로 쭉 가면 답이 없는 것 같은데? 많이 작다 원이. 어, 이제 원이 거의 다 보이네. 아이고, 야, 이거 이렇게 커브벌판 가는 건 맞는 건가? 자기장이 요렇게 나왔을 때는 뭐 웬만하면 요 앞에 어디 쪽으로 잡히지 않을까요? 몇 명이나 남았으려나? 그게 난 궁금하네. 현재 남은 인원은 십팔 명. 너무 많죠? 한 팔 명 정도 되려나? 자, 자기장이 또 옵니다. 자리가 너무 안 좋다 지금 이거. 언제까지 오니? 어디까지 올 거니? 저기 어디로 잡히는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 이 자리 뭐야? 어, 이 자리 뭐야? 어? 아 너무 아늑. 어, 너무 아늑. 와, 맵 보고 싶다. 근데 다음 자기장까지 걸치진 않을 것 같긴 해요. 다음 자기장까지 걸치면 좀 사기지 않을까. 이거는 뭐 자리빨, 자리빨로 먹는 거라 조금 자존심 상하거든요. 여긴 안 걸치겠지 설마. 그리고 자기장이 출발했는데 겁나게 느립니다. 요거는 잘하면 한 번 더, 잘하면 한 번 더, 한 번 더, 잘하면 한 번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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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저 시체가 있는데? 사람 있다. 굳이 싸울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전쟁은 저 친구가 나에게 뭘 던지면 그때부터 전쟁이에요. 아, 근데 자기장 누가 봐도 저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연막탄 두 개 있죠? 교란수류탄 하나 있고. <laughs> 일 대일 아니야? 알고 보니 그러진 않겠죠? 어, 일 대일 치곤 너무 넓어. 이거 뭐 들었어? 뭐 들었는지 봐. 그리고 교란수류탄 저기 던져버렸. 아, 치킨 먹고 싶냐? 치킨 먹고 싶냐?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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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이길 줄 알았지? 먹을 줄 알았지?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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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후라이드 치킨, 양념치킨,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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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정 먹고 싶으면 알이라도 먹으렴. 뻥! 아, <laughs> 아, 거의 뭐 뇌지컬의 끝판왕이 아니었을까 좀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마지막 예측까지! 혹시 저 녀석이 일 대일 마지막 상대가 아닐까라는 말을 뱉었지만 그것이 현실로 되었고 그 현실로 치킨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대체 언제부터 일 대일이었던 거지? 아, 그거를 봅시다. 일단은 제가 너무 편안하다고 생각하는 자리를 찾기 전부터 일 대일이었습니다. 애초에. 어, 저로서는 너무 무서우니까 나가지 않았던 것이 저 친구에게는 혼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이 시간 이 친구의 모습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도대체 너는 뭘 하고 있었니? 십 킬 했다고? 야, 어떡하냐. 너 십 킬을 했는데 나한테 죽었어. <laughs> 이제 여기선 발소리가 들렸죠. 발소리가 들렸고 인지를 했어요. 인지를 했는데 왜 딴 데를 봐? 얘 일 대일인지 몰랐나 보다. <laughs> 일 대일인지 몰랐네. <laughs> 지금 제 발소리를 듣고 인식을 했는데 저기를 계속 본다는 뜻은 지금 일 대일인지를 모르고 있네. 오, 이 친구도 저와 함께 챌린저 모드를 진행한 게 아닐까. 몇 명이 남아있는지 몰라. <laughs> 근데 얘는 지금 한 명이 더 있다고 생각했는데 저기 교란수류탄까지 나니까 저기를 본 거야. <laughs> 아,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다니. 아, 너무. <laughs> 구독 안 누르고 뭐 해요? 거기 당신 말이에요. 좋아요도 줘볼까요? 따봉을 날려주면서 댓글 남겨주셨다고요. 알림 설정 했다고요. 아, 이미 구독자시군요. 룰루랄라 룰루랄라.